짠하시죠? 네, 축하드립니다, 두 분.
네, 감사합니다.
큰 산 하나 넘으셨네. 아니 근데 승낙하셨지만 또 부모님들한테 허락받는 것도 일이긴 하잖아요.
그게 제일 중요하죠.
이번에 영상을 보고 아빠랑 처음 오늘 대면을 했어요.
아빠 봤어?
저번에 이제 아버지가 원래 9시 반에 9시에 주무시는데 따님이 얼굴 이제 다 하고 나온 걸 저번에 보신 거야, 아버지가.
손잡고 뭐
예, 예. 싹 다 보셨어요.
궁금해. 뭐라고.
그러니까.
내가 그래서 어땠어? 하고 물어봤어요.
어?
어땠어? 하고 물어봤어. 그러니까 딱 한 가지 얘기했는데 비 맞고 구두 신고 그렇게 다니니까 아빠는 좀 애처롭더라.
어.
비 맞고 구두 신고 그렇게 다니니까 아빠는 좀 애처롭더라. <laughs> 그 얘기 딱 하나 하시더라.
아, 그러면 이게 좀
그냥 딱 그 얘기 하나 하시던데. 그래서 아니야 나 괜찮았어 이러니까.
어머니 빨리 공략해야 되니까 장모님을 먼저.
예, 오빠가 들으면 서운할 수도 있는데.
아니야.
만나다가
아니 아버지니까.
TV에 나왔다고 해서 그렇게 막 부담 갖지 마. 그냥 편하게 만나고 그러다가도 만약에 네가 아니라 생각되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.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. 이렇게.
어?
아니 근데
그냥 아빠는 그런 마음이시라. 그냥 네가 제일 좋아야 된다.
아, 아버지가 그랬어? 프로포즈를 받더라도 네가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하셨어?
아니 방송이 나와도 아빠는 프로포즈를 받는지 아닌지 모르니까요.
그치.
근데 좀 천천히 알아봤으면 좋겠다.
그렇지. 아빠는 그렇지, 마음이.
근데 프로포즈를 오늘 했으니.
집에서는 좀 천천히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.
근데 그 천천히가 언제까지 천천히야?
어?
어?
<laughs> 2년이 걸렸다.
아직 멀다. 끝이 아니다.